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2019년, 2019년 1월 15일 화요일입니다. 네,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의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예, 오늘도 이어가겠습니다. 예, 어제 마침 쉬는 날이라서, 예, 열심히 맛있는 거 먹고, 예, 좋은 강의, 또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재방송 보면서 힐링을 했는데 아직도 몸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감기 오래가네요. 예, 그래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예, 많이 나아졌고 아마 오늘 내일 정도면 정상적으로 회복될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역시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건강이 안 좋으면, 예, 건강이 안 좋고 통증, 아픔이 있으면, 예, 긍정적인 사고를 가질 수가 없고, 예, 모든 게 부정적으로, 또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막 짜증, 스트레스가, 예, 그 고통을 이겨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예, 제일 먼저, 예, 우리들이 모두 갖춰야 될 것이 건강입니다. 건강. 예, 여러분, 질병의 원인, 잘 공부하셨죠? 예, 질병의 원인 공부하시고, 예, 스스로 여러분 그 약한 부위, 갖고 계신, 예, 사소한 질병 모두 빨리 퇴치하셔서, 예, 건강 찾으십시오. 그래야, 예, 인생도 바뀌고, 예, 우리가 하는 일도 잘 풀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예, 많은 분들이, 예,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예, 이제, 예, 저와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이 귀한 인연으로 우리는 이제 질병도 스스로 고치고, 이제, 예, 망국병의 원인도 이제 알았습니다. 예, 망국병의 원인도 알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나라를 다시 재창조할 수 있는, 예, 능력과 실력 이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공유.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방송 자체가, 예, 그걸 함께, 예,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우리 전 인류의 희망인, 예, 사람답게 사는 지상 천국이란 을 제목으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죽어서 맞이하는, 예, 천국이 아니라, 예, 종교에서 말하는 죽은 뒤에 가서 만나는 천국이 아니라, 예, 이승에서 살아서 사람답게 살고 즐겁고 신명나게 사는, 예, 지상 천국을, 예, 우리는, 예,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이 상명하복의 수직구조 안에서는 불가능했죠. 예, 수직구조 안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태초 이래 근대화, 현대화가 되는 과정에서도 또 산업화가 되는 과정에서도 예, 수직구조 안에서는 사람답게 사는 세상이 예, 불가능했습니다. 예, 상명하복, 예, 기득권들은 명령하고, 예, 중서민들은 힘없고 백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예, 복종할 수밖에 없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사람답게 사는 세상은 거짓말이죠. 가짜입니다. 예. 그래서 뭐 사람답게 사는 지자체, 뭐 시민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지자체, 예, 시민이 주인인 지자체, 예, 국민이 주인인 국가, 예, 전부 거짓말이죠. 예, 예, 기득권들의 주인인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 항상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 이 자본주의의 예, 오류죠, 오류. 예, 다수결의 원칙에 의한 선거제도. 예, 선거제도에서 그들은 예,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유권자, 시민, 국민을 속여서 예, 자신들의 예, 목적을 이루는 선거에서 이기는 것만 예, 우선시했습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 현실, 예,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정권을 잡고 또 함께 하시는 분들, 예, 정말 민주화 운동 하시라고 열심히 했고 헌신을 하신 분들이죠. 그러나 민주화 운동을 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도 없고, 예, 공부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지혜는 다 없어져 버렸고 오로지 싸워서 이기는 것밖에 이제 모르다 보니까 예, 이번 선거에서는 비록 이겼지만, 그래서 정권은 잡았지만 국가를 이끌어갈 능력도 시민 국민들을 단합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예, 최소한의 기본적인 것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년도 힘들었고 앞으로 3년은 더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예, 그것은 예, 뭐 어차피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예, 지켜보기로 하고, 예, 저와 이미 먼저 준비된 예, 대한민국의 예, 플랫폼 기업, 세일즈팜 플랫폼 기업과 예, 저와 또 이제 비슷한 일들을 하는 단체들이 빨리 융합 공유 상생을 실천해서 우리가 다 함께 잘 사는 수평구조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하고, 지금 벌써 이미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사람답게 사는, 인간답게 사는 지상 천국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디지털 혁명으로, 과학의 발달로, 예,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로봇의, 예, 덕택에, 예, 우리는, 예, 죽지 않고도 살아서 천국을 맛보며 우리는 인생 후반전, 인생 노후를, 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먼저 깨이시거나, 예, 먼저 함께 하신 여러분들이, 예, 의무와 사명으로 앞장서서, 예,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예, 그 중에, 예, 제가 먼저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의 의무와 사명으로 이렇게 앞장서서 새로운 생각, 방법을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 날날 늘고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지난 5, 6년 동안 제가 반복해서 아픔을 겪었던 것은 뭐냐면요. 예, 제가 저보다 밑에 후배들을 만날 기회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제 친구 아니면 선배님들이 주로 만나는 분들이었고, 예, 뭐 보수, 진보, 정치, 경제, 사회, 종교의 어떤 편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저는 멀리했고, 좀 새정치, 새경제, 새로운 사업을 만드는 오리진들을 주로 만나고 했는데, 선배님들도 거의 대부분 제가 만난 분들이 다 수직구조에서 오래 살아오신 분들이라서, 예, 이 환골탈태하는 과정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 예, 수직구조의 특징대로 이 일방소통, 우리 아버지들 가부장적인 제도, 예, 가부장적인 사고 때문에 우리 자녀들한테 명령을 하죠. 우리가 살아왔던 것을 생각해서 우리도 먼저 살아봐서 다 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걱정돼서 한다면서 아이들과 자꾸 갈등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죠. 예, 그것이 살아온 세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금 40대 미만은 그래도 컴퓨터 인터넷을 어려서부터 사용하고 사용했던 세대고, 그 이후에 386 세대부터 그 이후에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모두가, 예, 양육강식, 예, 좋은 학교, 고학력을 예, 좋은 대학 나와서, 예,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에서, 예, 출세로 부와 성공을 위해서, 그래서 나이가 먹어갈수록 형식, 가식, 거짓, 요령으로 살 수밖에 없고 오염되게 살 수밖에 없는, 예, 인간미는 없고, 사람이나 인간이라기보다는, 예, 짐승에 가깝게 살 수밖에 없었던 수직구조. 예. 자, 이와 같은 분들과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예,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예. 함께 한다고 했다가, 예, 온갖 욕설 퍼붓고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예, 또 자기와 마음에 안 맞으니까, 예, 아주 악설을 독설을 퍼붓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예, 뭐 그것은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이 가시밭길에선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 내공이 쌓인 거죠. 자, 그러나 우리는, 예, 이미 그 결과를 알기 때문에, 예, 단 1분 1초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예, 사람답게 사는 지상천국을 누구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예, 누구와, 예, 육체노동, 지식노동에 집착하시는 분들은 제외하고 지혜노동이라는 새로운 노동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진화, wetware라는 것을 예견하시는 분, 또 상품과 물질에서 이제 사람과 비물질의 새로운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신 분들, 예, 이런 분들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인생 문제를 해결하고 다 함께 잘 사는 수평구조, 예, 사람답게 사는 지상 천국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예, 그러려면, 예, 이제부터는, 예, 연령층으로 말하면, 물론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아, 연세가 70, 80이 되더라도, 예, 나날이 공부를 많이 하셔서 제가 지금 전달하는 이 컨텐츠 내용을 이해하신 분들은, 예, 실제 나이는 10대, 20대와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 나이는 차이가 없지만 살아오면서 현재 갖고 계신 생각, 마인드, 패러다임이, 예, 40대 미만과 40대 이후, 예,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40대 미만과 40대 이후. 그래서, 예, 4, 5, 6, 70대들은, 예, 다함께 잘 사는 사람답게 사는 새로운 세상을 아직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현실이다 라고 인지하고 잠시 보류하고, 예, 40대 미만, 40대, 30대, 20대 취업 준비생들까지, 예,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빨리 미래를 먼저 체험할 수 있게 안내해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먼저 지금까지도 풍요로운 세상에 살아왔지만 앞으로 더 지상 천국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서, 예, 이제 여유가 생기면 뭐 전 국민이 효녀가 되겠죠. 예, 그래서 부모님, 조상님들한테도 효도를 잘 할 수 있도록, 예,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왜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냐면, 예, 지금 현재의 학원, 학교, 평생교육원의 시스템의 기능이, 예, 이제 모두 뭡니까? 기대할 것이 없을 정도로 이제 학원, 학교, 교육, 평생교육기관에서 지금 이루어지는 교육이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거꾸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시대에 맞질 않아요. 역행이에요. 그래서 현재의 학원, 학교, 평생교육원 시스템, 교육 시스템을 빨리 변화 발전 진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새 학원, 새 학교, 새로운 평생교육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현재 대기업, 중소기업, 자영업의 유통 시스템도, 예, 새로운 유통 시스템으로 바꿔가야 합니다. 또한, 예, 지금 무너지고 줄어들고 사라지는 수직구조를 뻔히 알면서도, 예, 세계 경제 시스템이 무너져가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오늘도 거짓말로 일삼고 있는, 거짓 뉴스만 전달하고 있는 언론, 신문, 방송의 시스템도, 예, 이 미디어 시스템도 바꿔야 됩니다. 자, 누구와 어떻게 이것을 바꿔갈 것인가? 예, 누구와, 예, 수직구조 안에서 일방소통으로 평생 살아오시고, 예, 일방소통이, 예, 이 국가 시스템을 통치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외하고, 예, 수평구조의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쌍방향 소통이 필수이고 쌍방향 소통을 해야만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미 실천하시는 분들과 어떻게, 예, 이제 그분들과 유튜브 연합, 예, 유튜브 연합, 예, 유튜브 동호회, 유튜브는 유튜버라고 해야 이제 사람이죠. 그러니까 직업이니까 유튜버 동호회, 유튜버 학원, 유튜버 학교, 예, 유튜버 대학, 예, 전 국민을 유튜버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누구도 거짓말 못하게, 거짓말 못하게, 예, 왜곡 날조 못하게 환경을 바꿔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 사람답게 사는 지상천국이란, 예, 오늘의 결론, 누구와 어떻게, 앞으로 저는 예, 여러분과 함께 예, 수평구조의 쌍방향 소통, SNS를 잘 활용하는 분들과 지혜로운 분들과, 예, 유튜버 연합, 유튜버 동호회, 유튜버 학원, 유튜버 교육 시스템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지상 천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저와 함께하는 분들은, 예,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하신 분들입니다. 행운대운 만복을 끌어당기는 분들이에요. 따라서 예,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뭉쳐가면, 예, 집단지성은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우리와 함께하는 집단지성이, 예, 신의 선물, 하늘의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지상천국이 만들어지는 후천시대는 예, 자연법칙인 것이죠. 예, 자연법칙이고 세상의 이치입니다. 예, 세상의 이치, 자연법칙에 순리, 순행하는 것이, 예, 인간으로서 사는, 또 사람답게 사는 가장 훌륭한 아름다운 지혜로운 삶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힘이 나고요. 예, 앞으로도 예, 저와 함께 새로운 것들, 새로운 방법, 새로운 인생 함께 만들어 가주실 것을 예, 당부드리고, 오늘 저녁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내일 하루 쉬고 목요일 날 또 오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